Lullaby of birdland, that's what I always hear when you sigh.
처음에 졸업을 하고 부모님이 반대하시는 걸 무릅쓰고 입사를 하게 됐습니다. 입사를 굉장히 쉽게 들어갔는데요. 그때 IMF 터져서 다들 입사가 어렵다 그럴 때 교학과인가요? 조교 오빠한테 원서를 한 장을 얻어서 하나를 냈는데 그게 면접까지 갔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굉장히 운이 좋은 케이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부모님께서는 공부를 계속 하기를 원하셨는데 저도 공부를 하기를 바랬었어요, 사실. 그래서 1년만 회사를 다니다가 그만두고 다시 공부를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막상 회사 들어가서 보니까 회사 업무가 제가 공부하던 거랑 완전히 일치하는 업무였어요. 그래서 많이 배우고 또 제가 공부를 마쳤을 때 어떤 생활을 하게 될 건지 이제 눈으로 다 보게 됐는데 너무 많이 보니까 실망스러운 게 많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들어간 곳은 할부금융회사에 들어가서 이제 악성 채무자들한테 돈을 받는 일을 했어요. <laughs> 그래서 결론적으로 저하고는 그렇게 맞지 않는 일이라는 걸 알게 됐어요. 제가 평생을 그런 일을 하면서 살 수는 없겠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입사해서 한 1, 2년 지나니까 여유가 많이 생겼어요, 회사 생활에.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하고 싶었던 그림을 취미로 한번 해보자 하고 집 앞에 입시학원에 등록을 했는데 저는 입시학원이 얼마나 이렇게 안 좋은 교육 시스템을 갖고 있는지 모르는 상태이기 때문에 가서 그림 그리는 것만으로 너무 재미는 있었어요. 근데 자꾸 빠지니까 돈이 좀 아까워서 <laughs> 더 싼 곳이 없나 하고 인터넷으로 알아봤더니 학원을 일주일에 한 번만 오고도 집에서 숙제를 해갈 수 있는 그런 곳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미술 시간에 와서 계속 그림을 배우게 됐고 또 강사분이 너무 잘 그리시고 잘 가르쳐 주시고 또 처음에 교재를 읽어봤는데 교재가 참 마음에 들었어요. 그 대중미술에 대한 그런 내용도 아주 많이 와닿고 해서 계속 그림을 그리다가 중급 과정까지 오는데 아마 제가 최장 기록을 세웠다는 걸로 알고 있어요. <laughs> 한 달에 한 번 나온 경우도 많이 있고요. 그냥 돈 놓지 말자라는 생각이 계속 꾸역꾸역 왔는데 굉장히 재미있었어요. 오는 과정들이. 그리고 고급 과정을 하면서 매일매일 그림을 그릴 수 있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다녔고 지금 이렇게 그만두고 완전히 그림만 그릴 생각은 이렇게 하지 못했었어요. 그리고 중간에 회사에서 동료들이 감원이 됐어요. 근데 그 감원 사유를 우리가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너무 젊은 친구들이 감원이 돼서 중간에 다른 회사를 들어가기에는 이제 너무 경력이 짧고, 그렇다고 신입사원으로 들어가기에는 이제 나이가 지나버린 그런 남자 사원들이 막 해고가 됐는데, 그때 제가 아차 하고 이렇게 뒤통수 맞는 그런 기분이었어요. 이렇게 들어갈 때부터 나와야지 나와야지, 나와서 뭘 먹고 살 건가 계속 고민을 하다가 뭘 해도 힘들겠다라는 생각만 하면서 6년이 그냥 훌쩍 지나가 버린 거예요. 매달 월급이 통장에 들어오는 게 나중에는 막 소름 끼치더라고요. 그 이유 때문에 제가 자꾸 이렇게 안이해지고 더 무식해지고 <laughs> 성격은 더 나빠지고 건강도 굉장히 안 좋아졌고요. 그래서 근데 저만 그런 게 아니라 제 친구 중에 LG 들어간 친구, 삼성 들어간 친구도 있고 한데 다 비슷비슷해요. 항상 만나면 넋두리하고 대책은 없고 행동으로 옮기는 것도 없고 이렇게 살아오다가 광고에 <coughs> 열심히 일한 자여 떠나라 이런 멘트가 있는데 저희 회사 직원들은 그거를 야, 이제 힘 빠졌으니까 너 나가라 <laughs> 이렇게 들릴 정도로 막 히스테리컬해지고, 또 아버지는 말하셨지 인생을 즐겨라 뭐 이런 멘트가 나오면 아, 저렇게 무책임한 말을 하다니 <laughs> 그렇게 얘기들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정말 1, 2년 내가 여기 더 버티고 있는 게 내 인생에 크게 뭐 달라질 게 없겠다. 뭐 이건 준비하는 게 아니라 1, 2년을 허비하는 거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퇴직서를 냈어요. 내면서 주변 사람들은 굉장히 많이 놀랬어요. 제가 제일 오래 다닐 줄 알았대요. <laughs> 갑자기 그만둔다고 하니까 이상했나 봐요. 제가 그림을 그릴 거라고 했더니 이제 더 놀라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분은 끝까지 안 믿으셔갖고 그림을 내놔봐라. <laughs> 그래서 인터넷으로 그림을 보여드렸더니 그때서야 이제 믿으시더라고요. 아, 네가 이런 걸 했었냐. 그리고 마지막에 나가면서 다른 팀 사람들하고도 다 이제 인사하고 악수하고 막 그러는데 하나같이 너무 부럽다 이런 <laughs> 말씀을 해주셔갖고 나가면서는 기분이 굉장히 좋았어요. 그리고 이제 문제는 집에 가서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참 걱정이 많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하고 부모님하고는 거의 대립을 해본 적이 없었어요. 살면서. 근데 딱 한 번 이제 입사한다 그럴 때 그때가 제일 크게 한 번 대립한 거고, 근데 이제 그림 그리겠다 그러면 정말 좀 기절하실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의외로 뭘 제일 하고 싶냐, 우리는 네가 공부를 계속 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하시길래 아, 저는 그림이 제일 그리고 싶습니다라고 말씀드렸더니 그냥 흔쾌하게 그래 네가 뭐 해서 안 된 거 여태까지 있었냐, 해봐라 이러시니까 아, 이럴 줄 알았으면 고3 때 한번 강력하게 <laughs> 미대 간다고 <laughs> 우겨볼 걸 <laughs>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다른 사람이 보기에는 좀 무모한 행동을 하는 게 아닌가. 왜 대기업 힘들게 들어가서 잘 다니다가 이렇게 남들이 보기에는 전망이 없어 보일 수도 있는 그런 일들을 지금 하고 있는데, 제가 한겨레 21이라는 그런 잡지를 봤어요. 거기에 30대 기업에 다니는 미혼 남녀들이 전부 다 사춘기를 앓고 있다. 결혼을 안 했으니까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인생을 바꿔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는 거예요. 놓치기는 아깝고. 그래서 배낭여행을 가면은 대부분 유럽 사람들은 20대 초반 젊은이들이 배낭여행을 다니는데 한국 사람은 다 30대래요. <laughs> 저같이 고민하는 친구들이 회사 그만두고 배낭여행 한번 떠나고 돌아와서 다시 원서를 여기저기 또 넣는 거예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1, 2년 미술에 푹 빠져서 다시 정말 실패를 해서 원점으로 다시 돌아가고 싶을 때라고 하더라도 지금 1, 2년이 결코 헛되게 보내는 시간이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정말 이력서를 냈을 때 그냥 무작정 나온 친구들은 배낭여행, 경험이라고는 배낭여행 한번 갔다 온 거랑 나머지 공백 기간, 백수 시절, 그 시절밖에 없지만 저는 개인전이라는 그런 결과물이 있기 때문에 나중에 공부를 하게 되든 다시 동종업계에 입사를 하게 되든 이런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지금 소재를 김치로 잡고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고급반 올라왔을 때 주제를 뭐를 잡냐가 제일 어려운 문제였는데요. 파도치는 그런 절벽도 그려보고 인물도 그려보고 나무도 그려보고 남들 하고 있는 걸 한 번씩 다 해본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제가 아예 좋아하는 게 하나 있으면은 그거를 하면 되는데 딱히 그리고 싶은 분야가 없어서 그래서 더 소재 잡기가 어려웠거든요. 그러다가 이것저것 이제 자료 사진 될 만한 것들을 선생님께 보여드렸는데 거기에 가족들하고 회를 먹는 장면이 있었어요. 참 맛있겠다 맛있겠다 막 이러면서 보고 넘어가다가 아, 음식을 그려보면 어떻겠냐라고 말씀을 하셔서 음식을 그려봤는데 처음에는 좀 유치하게 그려지면 어떻게 하나, 그냥 광고 그림, 일러스트 그림처럼 되면 어떡하나 그런 걱정을 했는데 막상 그려놓으니까 그런 대로 재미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결국 제가 그리는 거니까 또 제 스타일대로 나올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래서 음식을 이제 처음에 어머니가 식탁 위에 올려놓은 그런 음식들을 하나씩 그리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주로 안주를 많이 <laughs> 그렸고요. 그러다가 김치를 한번 그리게 장아찌를 그리게 됐는데, 그땐 제가 회사를 다니고 있을 때여서 항상 뭐에 쫓기면서 사니까 이렇게 음식을 보면서 좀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소재를 잡고 싶었어요. 그래서 굳이 정하자면 슬로우 푸드 정도 이렇게 생각을 하고 나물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그리다가 김치를 한번 그리게 됐는데, 김치가 색깔이 되게 예쁘고 화려하고 또 모든 사람들이 좋아하는 거니까 그리고 난 다음에 느낌들이 참 좋더라고요. 그래서 김치를 계속 그려보면 어떨까, 김치만 그리겠다는 생각은 처음엔 아니었고, 우선 김치를 그리고 다 떨어지면 또 다른 걸 그리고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게 됐는데, 김치로 주제를 잡고 나니까 그릴 게 무궁무진하더라고요. 우선 우리나라 김치는 계절마다 하나씩 다 있고요. 지역마다 다 다르고, 또 그릇이 어떤 거냐, 또 상차림이 어떤 거냐, 테이블 세팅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앞으로도 한동안은 계속 김치만 그려도 몇 년은 <laughs> 그릴 수 있을 것 같은 <laughs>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근데 사실 제가 김치를 굉장히 좋아하거나 김치 하나만 있으면 나는 밥 한 공기 뚝딱이야 이런 스타일은 아니거든요. 있으면 먹고 없으면 안 먹고 오랫동안 안 먹어도 생각 잘 안 나는 스타일인데, 한국 여자는 김치하고 이렇게 별개로 생각을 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요리의 기본이고, 그리고 저도 어머니가 만들어 두신 김치를 먹고 있고 언젠가는 어머니가 안 해주시겠죠. <laughs> 그때는 제가 만들어 먹을 줄 알아야 될 텐데, 그래서 겸사겸사 해서 소재도 찾을 겸 해서 김치를 만드는 방법을 배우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김치를 그린다는 거를 사람들이 알고부터는 집에서도 그렇고 주위의 동료들도 많이 얘기를 해주세요. 아이디어 같은 것도 많이 얘기해 주시고, 와서 찍어도 좋다고 하는 그런 분도 계시고, 너무너무 감사하고 재미있게 그리고 있습니다.
처음에 김치 그릴 때 국물 색깔을 어떻게 내느냐가 제일 어려웠고요. 그래서 김치를 옆에 갖다 놓고 그렸었는데 냄새가 너무 심해서 <laughs> 휴지에 김치 국물을 찍어서 또 옆에다 놓고 그리기도 하고, 그래서 결국 어떤 색깔을 얻어냈어요. 아주 간단한 배합이었는데, 그래서 그렇게 한번 정해놓고 나니까 거기서 진하면 빨간색을 좀 더한다든가 명암이 있으면 검은색을 더한다든가 이런 식으로 지금은 김치 색깔 내는 거는 쉽게 쉽게 풀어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김치 소재 구하는 것도 좀 어려웠는데, 우선 저희 집에서 먹지 않는 김치들이 있어요. 열무김치 같은 경우는 물김치로만 먹고 그냥 열무김치로는 만들어 먹지 않고요. 또 백김치도 먹지 않고 갓김치도 먹지 않고, 그래서 그런 것들은 백화점에 가서 이렇게 비싼 돈 주고 사서 만들었어요. 아니, 찍었어요. 근데 사서 찍는 것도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시간도 많이 걸리고 또 테이블 세팅이라고 해야 되나요? 푸드 스타일리스트 이런 사람들이 하는 그런 것들이 참 쉬운 게 아니더라고요. 처음에는 1시간만 찍으면 될 줄 알았는데 한 3시간 찍다가 수업도 듣고 <laughs> 그런 적도 있었고요. 백화점 김치가 너무 맛없는 걸 사와갖고 처음에 찍을 때는 식구들이 우리 언제 먹냐 언제 먹냐 막 저러시다가 맛이 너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다 제가 먹었어요. 배추 세 포기하고 <laughs> 파김치 한 단을 제가 혼자 다 먹었어요. <laughs> 퇴사를 한 상태고 2년 정도 계획 잡고 있고요. 화첩전을 2번을 하고 2008년 11월에 개인전을 열 생각입니다. 지역은 서울 안에서 낼 생각이고요. 지금 전시장을 마음속으로는 거의 정해놨는데 이렇게 여러 데 돌아다니면서 알아봤었어요. 알아보는 과정도 재미있었고 또 다른 사람 그림을 보는 것도 참 도움이 많이 됐어요. 다른 사람들이 개인전을 어떻게 하는가. 그래서 화첩전을 한다는 것이 참 도움을 많이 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왜냐하면은 2년을 한 호흡으로 쭉 간다는 거는 굉장히 어려운 일이거든요. 굉장히 이렇게 산이 커 보이고 저거를 내가 넘을 수 있을까, 언제 넘을까 막 하지만 그렇다고 짧은 시간도 아니고 긴 시간도 아닌 굉장히 어정쩡한 그런 시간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화첩전은 저한테 있어서는 수능 보기 전에 모의고사의 기분이기도 하고요. 중간중간 제가 자신을 체크를 하는 거죠. 체크를 해달라고 사람들한테 요청을 하는 거고, 또 회사 다닐 때로 치면은 이제 신상품 출시한 다음에 전국적으로 이제 게시를 하기 전에 몇 개 지점에서만 시범 테스트를 한다. 그런 생각을 갖고 화첩전을 준비했습니다.
And we'll go Flying high in birdland, high in the sky up above. Oh, because you really love.